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914회차 목요일 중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목요일차 오행부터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목요일차 오행부터인데, 지난주 같은 경우는 16급 라인이 3개가 나왔습니다. 요즘 들어 3개 라인이 좀 많이 나오네요. 한쪽에서 3개로 들어온 라인들, 특히 동급 계열군들로서 이렇게 3개씩 출현하는 라인들이 좀 많이 나타나는데, 이게 벌써 3주 가까이 이렇게 한쪽에서 3개씩 들어오는 상태가 떨어졌는데, 이게 보통 여기도 마찬가지 3주간 3개, 3개, 3개로 라인별 3개씩 계속 들어갔었고, 밑에서도 3개가 나왔을 때 3개, 3개, 4개 라인별로 좀 많이 쏠린 현상이 일어났던 주간인데, 이때는 꾸준히 일어난 한 번 전적이 약간 있었네요. 맨 밑에 구간 이 상태에서는 아예 한쪽으로만 무한정 쓸려 나가면서 이때는 16급 라인이 연달아서 났는데, 이런 경우는 좀 드물다 보니까 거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계속 꾸준히 바꿔나가고 있는 상태였고, 위에서도 마찬가지 평균적으로 이제 두 개, 두 개씩으로 이제 바뀌어 나가긴 하는데, 3주 구간 끝나면 이제 좀 더 길어질 경우 한해서는 한 번 더 3개 라인까지 찍어질 확률이 좀 더 있긴 한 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3개 라인까지 찍어진다면 4, 9급 라인이나 뭐 0, 5, 0, 5 라인, 뭐 요 두 라인 계열이 약간 또 3개 정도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에요. 만약에 3개 정도 들어간다면 나머지가 좀 탈락되면서. 근데 그런 경우보다는 이번 주 구간에서는 3개 라인이 약간 한 주 정도 쉬고 4, 9 라인이나 3, 8 라인이 2개 2개씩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 보는 편이네요. 아니면 3, 8 라인이 한 개 나오면서 뭐 4, 9나 0, 5 라인으로 한 개 더 들어갈 확률이 좀 더 생길 수도 있고 하는 편인데, 본게임 내에서는 우선은 3개 라인까지 들어갈 확률이 좀 더 떨어지는 편이긴 합니다. 그나마 가능성 있는 라인은 4, 9 라인 또는 0, 5 라인, 이건 3개로 올라설 가능성이 좀 더 있는 라인이고, 나머지는 이미 한 번씩 전적이 생겨났기 때문에 재차 여기에서 3개 라인으로 떨어질 확률은 그렇게 크게 없는 편이고, 특히나 16 라인은 3개가 떨어진 이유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3개가 나온 이후에 계속 1개 아니면 0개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뭐 안 나오진 않겠지만 적어도 1개 정도는 나올 확률이 좀 더 있는 편이에요. 16 라인에서. 27 라인은 0개로 잡아놨는데 뭐 1개 나올 수도 있고 보너스 라인으로 1개 나올 수도 있고 뭐 1개 정도까지는 볼 수 있긴 한데, 만약에 27 라인이 1개 정도 나온다 하면 이건 전체적으로 그냥 분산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 한쪽으로 쏠렸다기보다는. 그리고 만약에 27 라인이 0개가 나온다 그러면 어느 한쪽으로 좀 더 많이 쏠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나머지 38이든 49든 05든 0개 범위로 떨어질 만한 라인들이 그렇게 크게 없다 보니까 그나마 가능성 있는 거는 27 라인 같은 경우가 아예 빠질 수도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입니다. 각각의 0개 출현 범위, 1개 출현 범위 보시면 이번에는 1개 출현 범위가 좀 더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1개 출현 범위에. 근데 이렇게 많이 있어도 어차피 이쪽에서는 많이 나올 확률은 별로 없다 보니까 역시 최대치로 3수 정도만 잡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마찬가지인데 0개 출현은 수가 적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개 내지 2개 뭐 이 정도에서 잡아도 충분할 것 같아요. 반자동 하실 분들은 1개, 1개, 1개씩을 잡아 주시고 반자동 하시는 게 좀 더 안정적인 측면이 됩니다. 수동 하실 분들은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지만 반자동 하실 분들은 어차피 여기에서 안 나온 전적은 없기 때문에 한 개씩이라도 여기에서 한 개 잡고 여기에서 한 개 잡고 여기에서 한 개 잡고 그 다음 밑에서 두 개 출연해서 한 개 잡으면 예, 그렇게 하면 그나마 좀 나을 것 같네요. 좀 안전빵이 되는 상태입니다. 약간 이번 주 10번대부터 해가지고 40번대까지 나올 만한 숫자들의 분포도를 좀 볼게요. 자, 10번대에서는 15번 같은 경우나 딱 15번, 12번, 12번이 연계 출현 들어가 있는데 15번에 좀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무시하지 못할 번호이고, 그리고 한 개 출현 내에서 10번이나 또는 19번이 좀 들어가 있고 11번도 들어가 있습니다. 10번대에서 좀 가능성 있는 번호 중 하나인 19가 한 개 출현 내에 들어가 있고, 두 개 출현에서는 13번이 두 개 출현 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13이나 19는 둘 중에 한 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긴 한데 둘 다 떨어질 확률이 좀 더 부족할 수는 있다 보니까 이것만 좀 더 참고하셔가지고 고르시면 될 것 같고, 10번대에서는 전체적으로 그냥 한 개 출현 내에서나 좀 더 많고 전체적으로는 한 개씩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0번대는 이번 주 구간 아무리 많이 나와봐야 뭐 한 개 정도 수준 내에 그칠 것 같긴 한데, 자, 전체적인 분포도 보면 20번대가 거의 한 개 출연 쪽에 20번 같은 경우 이런 쪽으로 좀 더 많이 몰려 있고, 25번 같은 경우 케이스도 3개 출연 내에 있네요. 25번 같은 경우는 3개 출연 내에 있으면 그렇게 잘 나오는 번호는 아니다 보니까 여기 25번이 이번 주에서도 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번호가 되겠네요. 좀 애매한 번호 들어갔네요. 위치상. 그 다음에 24번 같은 경우는 연계 출연 범위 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30번대에서 33번 마찬가지인데 연계 출연 내에 있고, 38번 같은 경우는 두 개 출연 내에 속해져 있네요. 30번대도 둘 중에 한 수는 들어올 가능성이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두 개 출연보다 한 개 출연, 연계 출연 쪽에 33번이 좀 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편이네요. 확률적으로 보면. 그런데 해도 어차피 50대 50 정도 수준이에요. 나오는 비율은. 그리고 40번대 보면 지금 이제까지 밑줄로 남아 있어 가지고 이제 나올 때는 됐다 하는 번호. 예, 41번도 두 개 출연 내에 있습니다. 즉 여기 번호에서 많이 나와봐야 어차피 한 수에서 두 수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잡고 가지는 마시고, 45번 같은 경우는 한 개 출연 뭐 이쪽 내에 있네요. 40번대가 다 한 개 출연 범위 내에 있습니다. 고르실 때 유의하시면 되겠고, 우선 칠해진 색에서는 적어도 2.5수 정도, 세수에서 2.5수 정도는 들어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우선 칠해진 색에서 좀 더 잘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번 주 민우님 안녕하세요. 채팅님 안녕하세요. 이번 주 목요일 중간 분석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세요. 완벽히 정리된 거는 금요일 편에서나 나오기 때문에 마무리되는 상태에서는, 그래서 목요일 편은 이렇게 좀 변동하고 있다 라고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14수로 좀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10번대 변동은 분석을 열심히 했는데 10번대 변동은 그렇게 크게 오는 상태이고, 마찬가지인데 13번이든 19번이든 둘 중에 한 수는 좀 가능성 있는 필출 구간에 좀 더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번호에서 11번이 들어올 수도 있고, 여긴 빠졌지만 17번도 가능성이 좀 더 있긴 한 편입니다. 그리고 15번 같은 경우나 10번, 전 15번 같은 경우 좀 더 높이 치긴 하는데 10번으로 들어올 수도 있긴 해요. 그래서 10번, 15번은 이번 주 구간 내에서 들어올 확률이 좀 더 있는 번호이고, 만약에 10번이 들어온다면 아무래도 보너스로 한번 나왔기 때문에 본게임으로 들어올 확률이 좀 더 생길 수도 있는 뭐 그런 번호이기도 합니다.
20번대에서 약간 변동이 있습니다. 23번과 29번이 들어왔고 28번이 빠졌습니다. 27번의 앞뒤수인 26, 27을 둘 다 뺐습니다. 대신 23번 계열이나 24번 뒤쪽 앞줄에서 두 번호를 우선 골라놓고 뒷번호에서는 29번 같은 케이스 이렇게 좀 골라놨는데, 이렇게 고른 이유가 좀 더 있긴 해요. 이렇게 고른 이유가 분석하면서 전주차하고 그 다음 이번 주차, 그 다음 다음 주차 분석하면서 나타난 수준인데, 21과 22 떨어진 이후에 생각보다 23번 같은 경우 28번보다 23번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저 밑에서도 21, 22 이후에는 거의 대부분 23 또는 24번 뭐 이런 쪽 계열이 많이 나왔고, 그리고 29번은 4, 9 끝이 만약에 이번 주에 많이 나와준다면 29번 같은 케이스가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수준으로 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가 너무 아수 계열로서만, 마지막 번호가 아수 계열에서만 빠졌기 때문에 이러면 뒷수 계열에서 한 수가 들어올 확률이 좀 더 있는 편인데, 그러면 29번 같은 케이스도 상당히 좀 가능성이 있는 수에 들어갑니다. 마지막 라인, 요 마지막 라인이 22, 29, 20으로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한 번호가 이번 주에서 떨어질 수 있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다고 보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잡은 이유가 우선은 뭐 20번대에서 분석하니까 29번이나 뭐 24번 이쪽이 좀 더 유력한 번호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 23번 내지 20번, 25번 같은 케이스인데, 여튼 20번대가 한 수 정도만 나온다면 뭐 여기에서 한 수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이긴 한데, 두 수 정도 좀 올라가면 또 색다른 번호하고 조합되겠죠. 21번 다시 나오던지 뭐 <laughs> 아니면 20번 뭐 이렇게 20번 같은 케이스가 나와주던지 하면서 다른 분하고 또 조합되겠죠. 자, 30번대 보시면 30번대는 33, 38 그대로 선택수이기도 합니다. 둘 중에 한 수는 나와주는데 33번이 좀 더 높게 치긴 하는데 항상 말하지만 선택수는 50대 50이라는 거. 만약에 두 수로 올라간다면 34번이나 36번 뭐 이런 번호도 하고 34번, 36번 이런 번호하고 좀 섞여서 두 수 정도로 나올 확률이 좀 더 있긴 한 편인데, 우선은 요 수, 두 수 중 하나가 좀 더 유력한 상태입니다. 40번대는 이번 주 분석을 열심히 했는데 세수 정도까지 올라가는 수준보다는 한 수 정도에 그칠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있는 편이에요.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쯤. 그중 41번 역시나 미출수에 들어가 있긴 한데 40번이 나왔기 때문에 41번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게 치고 있긴 합니다. 이웃수 계열이라. 우선 목요일 중간까지는 14수까지 잡혀져 있는 상태이고 변동이라 해봐야 23이나 29번이 두 수가 들어온 것 빼고는 그렇게 큰 변동은 없는데 우선 참고만 해주세요. 이대로 구입하지 마시고 참고만 해주시고 아직 분석 중이기 때문에 금요일차 마무리편에서 그냥 완료가 되겠네요. 어느 정도. 고정수도 목요일차에서나 선택수 이런 건 큰 변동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주초하고 그대로 똑같이 가지고 가시면 될 것 듯한데 고정수에서 약간 불안불안하다 하는 분들은 그냥 선택수에서 좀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수는 그래도 나을 확률이 상당히 좀 높은 그런 상태입니다. 선택수는 뭐 어느 쪽이 나와줄지는 동행 마음이겠지만 그래서 적어도 선택수 범위에서는 이번 주 가능성이 좀 더 있는 그런 상태에 있다 보니까 잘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뭐 저번 주 같이 가장 나올 만한 한 수 고르면 또 제외될 수 있다 보니까 그렇게는 <laughs> 하지 않겠습니다. 사수 고정을 하나 한수 고정을 하나 꼭 고정을 잡아놓고 하면 동행이 정말 제외를 잘 시킵니다. 그 번호만 특출나게 제외를 좀 시켜놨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택수로 시청자들의 선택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자, 다들 목요일날 또 즐거운 밤 되시고 저는 내일 금요일날 보겠습니다. 금요일은 7시 반 이후.